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부산 구석구석 골목 골목 걸어 걸어서 부산을 소개하고 있는 유튜버 부산 꼴통토롱통 할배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기 부산 송도 해수욕장 왔습니다. 송도. 지금 이거 송도 해수욕장은 어제부터 현인 가요제가 열리고 있습니다. 예, 현인 가요제가 코로나 때문에 몇 년 못 열리다가 지금 오랜만에, 아주 오랜만에 지금 성황리에 아, 개막을 하였습니다. 자, 여기는 부산 시민들을 비롯해서 많은 관광객들이 지금 송도 현인 가요제를 구경하고 계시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현인 선생님 동상이 있습니다. 자, 여기 이제 현인 선생님 동상인데, 여기 전에 낮에 오면은 노래가 한 번씩, 자, 현인 선생님 노래가 한 번씩 나오거든요. 야, 또 많이 왔네요. 저 보십시오. 지금 앞에 어, 이제 사람들이 해가 지니까 많이들 와가지고 꽉 찼습니다. 지금 요 밖에 어, 인도 쪽에도 많은 분들이 그 공연을 지금 구경하고 계시고요. 아, 여기가 참 서구구나. 야, 부산 서구입니다. 서구.
왜 그런 눈빛 보였나요? 나 혼자서 대답해줘요. 그 사랑에, 그 사랑에 아무 일 없듯 그냥 떠나가나요? 끝까지 너무하네요.
자, 오늘은 요 현인가요제 예선전입니다. 예선전이고, 아, 내일은 저 결성, 결성전을 하는데, 내일은 그 현인 선생님의 완전히 닮은 꼴이죠. 그 조명섭 씨 가수가 내일은 또 참여를 합니다.
그 사랑에 그 사랑에 흠뻑 적셔놓고서 하나요. 끝까지 너무하네요. 그 사랑에 그 안녕하세요. 방금 들으신 곡은 끝까지 너무하네요 라는 곡이었고요. 지금 너무 긴장됩니다. 하지만 끝까지 좋은 노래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곡은 서울가 살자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것으로서 부산 송도해수욕장 아, 현인가요제 예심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길을 살리자, 마음을 열자, 혼을 키우자. 얍! 바이바이.